맵기를 터키처럼.
안녕하세요. 히밥이가 6시 넘어서 온다 그래가지고
하나마트 가야 돼요.
히밥이를 뭘 먹여야 할까나. 일단 이거 당할게요. 이거 야채 셀. 부추는 이거 히밥이는 많이 먹으니까 이거 2개. 이거죠. 감자 4개. 네, 이거 찌개꾸린 알다리 하나. 카드 있죠? 아, 너 카드. 안녕하세요. 저는 곤창을 생으로 포장할 수 있을까요?
몇 분 잡술 건데?
10명인데 그냥 일반 사람 10명이 아니고 운동선수거든요?
그러니까 대차가 3인 기준 해갖고.
네. 대자로 한 6개는 넘어야 될 것 같은데? 그거.
문 닫아야겠네. 언니한테 팔면 아무것도 없는데.
네, 저한테 다 팔아주세요. 제발 부탁해요, 주인님. 지금 바로 달려갈게요.
예.
네. 주인님!
네, 다섯에 곱창 하나 추가. 네, 안녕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안녕히 계세요.
덕자님, 이쁘세요.
알아요. 와, 깜짝이야. 진짜 너무 놀랐어. 와, 히밥이 우리 집에서 튀어나왔어요.
안녕하세요.
오늘 뭐 먹나요?
오늘 그래서 곤창, 여기 이 동네에 있는 곤창집 멸종시키고 왔어.
멸종시키고 왔어? 근데 여기 모기가 너무 많나?
여기 모기, 맞다. 이거, 채널 빨리 저.
나 벌써 엉덩이 물렸어. 여러분 보여드릴까? 엉덩이 물리네?
네.
<laughs> 바지 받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 내가 나만 볼게요.
여기서 바지 받으면 되는 거 아니야?
배 많이 고파, 히밥아?
응, 나 새벽에 먹고 밥 안 먹었는데.
왜?
이게 오느라.
그래도 밥 먹어야지.
냉장고가 조금 많이 꽉 차 있더라고요. 냉장고 정리할 필요가 있어요, 내 생각에. 라면도 끓여 먹고 고구마 같은 것도 사올걸. 호일에 이렇게 딱 그 캠프파이어 감성 알죠? 막 바람이 많은 물에. 나 유연하죠?
달궈졌으면.
오, 이거지, 이거지!
배고파서 울보. 배고파서 슬프다고? 내가 이거 소비자 고발 센터에서 봤는데 곤창은 마지막에 자르는 거라고 했어.
맞아, 그래야 고기 안 빠져.
칼로리 소모당해. 칼로리 소모당해. 칼로리 소모당해. 죽지도 않고. 그거 유통기한 지난 건데?
아니요? 와, 맛있는. 아, 잘 먹겠습니다. 너가 좋아해서 먹긴 먹는다.
덕자 언니 곱창을 그렇게 좋아하잖아. 애기, 애기.
아, 나 오징어 돈까스.
근데 나한테 이거 주면 히밥 친구 먹을 거 부족한 거 아니야?
아니, 아니에요. 더 많아요.
아니요, 예, 그거.
히밥 친구 되게 용량 많은데 작은 거 아니?
용량이 많.
2차 구울게요.
와. 덕자 언니 지금 침대에 눕고 싶어.
아니, 나 배불러.
어? 와, 진짜 놀라운 일이다. 나 68인분 안 먹었어. 누가 68인분 먹었어? 어?
익은 거만 먹어야 해.
예. 갑자기?
어.
저거 솔직하게 저 나무 나다?
아니야!
나라고 생각한다? 지금 저거를 지금 저한테 대입해서 하시고 계시는 거거든요, 여러분.
아니야! 아니야!
제주도는 다금바리가 그렇게 맛있다던데.
다른 배 채우려면 너 집 팔아야 돼.
다금바리 내가 내일 사줄게요. 제가 다금바리의 왕이거든. 그냥 물만 들어갔다면 다금바리 잡을 수 있어.
진짜? 너 낚시도 할 줄 알아?
건물.
나 이번 주 일요일에 낚시대회 나가잖아.
그러니까 그거 뭔데요?
원투.
원투가 뭐야?
너 낚시 잘한다며. 너 낚시 뭐로 아는데?
낚싯대.
낚싯대 이름이 뭔데?
고수는 장비를 탓하지 않아요.
아니, 그래, 낚시 종류가 있잖아.
박사님, 이거 뭘로 구웠어요?
소기름에 그냥 구운 거예요.
근데 굉장히 깔끔하고 맛있네.
아유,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해요.
저도
개, 오, 쏜다. 나 원래 히밥이랑 컨택츠로 무인도 가는 거 할라 했는데 안 할라고요.
맞아, 무인도 가야 돼. 아니, 무인도 가면 내 위가 줄어들지도 모르지.
아니지, 너 이 안주 날 잡아먹을지도 모르잖아. <laughs>
히밥님 지금 몇 프로 배 채워놔요?
아, 네, 코스님 100개 감사합니다. 네, 배 몇 프로 찼어?
나 배불러요.
오! 그, 김치찌개요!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아유.
맛있어.
응. 두두가 제일 맛있어. 와, 이거 뭐, 어디 두두야?
제주도 두부.
와, 맛있다. 히밥이 살 안 쪘어요. 똑같아요.
똑같아. 진짜 화면에 따라 좀 달라요, 저는.
오히려 여기가 패였어요, 간대뼈가. 며칠 전에.
나 요즘 살 빠졌다니까요?
살이 왜 빠지는 거야? 다이어트 하면 앞전에.
아까 주인님도 놀랐어. 화면에서 왜 이렇게 빵떡같이 나오냐고.
말랐다고? 화면이 이상하다니까. 나도 화면에서는 페이스 꼬라 보이는데 실제로는 나름 글래머거든요.
너무 뜨거워서, 뜨거워서, 뜨거워서.
뜨거워서?
뜨거워.
사장님 매니저님이 연락 왔었어요.
뭐라고요?
저한테. 일요일 날 오신다고.
야, 내일 오라고 해야죠.
거절.
일요일 오라고 하면 너무 늦죠.
그분도 날 버렸어.
그니까.
핸드폰에 변기통이 떨어졌대.
다 모자라?
아니, 들어가서 먹는 거.
히밥님 아무리 음식이 부족해도 우리 교주님은 안 돼요.
맞아, 너 사람 먹으면 안 된다.
아, 사람을 안 먹습니다. 어떻게 사람이 사람을 먹습니까? 덕자님 그리고 말라서 먹을 것도 없어요.
야, 너 먹을 생각을 했었어?
약간 그거 알지? 쪽갈비 먹는 그런 느낌.
아니야! 하지마! 무서운 얘기 하지마! 종갈비라니.
이제 1부 끝난 거죠. 오늘 총 3부작인가요? 물음표?
감독님 몇 부작이에요?
1부작이 끝 아니에요?
무섭죠? 응.
배 몇 프로 찼어?
그래서 라면을 먹어야 돼.
배, 뭐라고?
라면.
히밥님은 하루 몇 시간 자요?
10시간, 12시간 자야 돼. 안 그러면 먹는 시간이 너무 많아요.
<laughs> 맞아.
자는 게 경제를 살리는 겁니다.
맞아. 맞아. 그때 히밥새끼 끝냈잖아요. 방송 끝냈잖아요. 그거 왜 끝냈는 줄 알아요? 히밥이 매니저님이 이제 민폐라고. 먹으면 민폐라고. 그리고 방송하고 이제 배 부른 거 맞아?
먹어, 네네.
그러니까 아, 네 언니 배불러요 하면서 이러고 있어요. 계속 감자탕 국물 남은 거를 갑자기 갖고 와갖고 막 골라 먹어요. 아, 언니 맞다. 나 어제 소고기 있어요. 집에 남은 소고기 있어요.
맞아.
이러면서 갑자기 그걸 꺼내오더니 소고기 이만큼을 또 구워 먹었어요. 그 밤에.
근데 더 웃긴 건 이게 옆에서 야, 이마마 소고기 맛있다 이러면서 맛있어.
코소리 11님이 별풍선 100개를 선물했.
오케이! 오랜만에 히밥이랑 술을 먹는 거.
술 마시네.
배불러.
배부르면 그 와인 하나 놔줘.
아니지, 이건 물이잖아, 물이잖아. 물은 배 안 부르는 거라며. <laughs> 맞잖아? 물은 배 안 부르는 거라며.
응. 짠, 짠.
짠!
완전 맛있어, 완전 맛있지? 대박. 완전 맛있어.
와, 옆에서 굴삭기 소리 나요. <laughs> 짠!
동생이랑 몇 살 차이?
5살.
얼마나?
너는?
9살.
너도 동생 똥꼬 닦여줬어?
내가 왜 닦아?
내 동생 5살 때까지 내가 똥꼬 닦여줬어.
오.
근데 내가 이제 나중에 학원을 다니고 모르고 깜빡하고 학원에 가갖고 내 동생 똥꼬 못 닦아갖고 화장실에서 <laughs> 감금당해서 화장실에서 자고 있더라고. 빨개 먹고. <laughs>
저는 어렸을 때도 모유를 뺏어 먹었대요.
진짜?
직업병, 직업병!
직업병이 아니 그때 직업 아니었잖아. IQ 높다고 나왔는데 서로 게임 안 하세요?
이거 게임 안 해요. 구구단 외자.
구구단을 저 구구단 골라 잘해요.
다음 사람.
나 그거 잘해요. 나는 초성 말해가지고 계속 나오는 거.
할래?
디귿 지읒? 오케이, 디귿 지읒 가자.
덕자.
도정.
도장.
도정.
뒤져.
뒤주.
대장.
된장.
단장.
등장.
가정.
도주.
이건 졌다고 하자. 졌습니다. <laughs> 아니, 이거 써주지 마요.
아니야, 뭐.
하나 더. 비읍, 기읍. 보고.
병기.
병기.
비기.
광귀.
별거.
아, 나 이상한 거밖에 생각 안,
왜? 뭐가 생각나는데? 아,
나 분가. 분가.
그냥 너가 이겼다 하자. 아니!
언니 이제 곧 생일이네?
소방의 날. 기억해주세요. 소방의 날.
그러면 제가 매니저 하겠습니다, 하루.
오, 좋아.
선물 뜯고, 케이크도 먹고.
그래서 작년 생일에 나 케이크 못 먹었어.
아, 진짜? 여러분, 케이크 10판이 뭐야? 50판 보내줘.
됐어. 나 케이크 싫어해서 안 먹은 거야.
내가 먹는다니까?
싫어해서 안 먹어. 아, 케이크 싫어해.
내가 먹는다니까?
너 왜 내 생일에 네가 내 케이크를 왜 먹어? 꼭 찍고 갖고 올게.
네, 저 단식원 컨텐츠 한 번을 해보고 싶어요. 한 이틀?
이틀로 단식공이 되냐? 일주일은 당해야지. 정말 애기도 아니고. 나 한 달도 할 수 있다.
언니, 술도 못 먹어.
알코올 아니야.
알코올 안 돼.
무서운 데구나.
<laughs> 알겠지?
<laughs> 주는 것만 먹어야 된다고? 뭘 주는데?
잔디. 단식원에서 풀만 기른 데가 있대.
아.
그거 10분 동안만 뜯어서 먹으세요, 이런데. 그럼 그 풀 이렇게 먹어야 거야.
와. 얘 장난 아니지. 얘 잔디 멸종시키겠네. 안 돼. 너는 가면 안 돼.
그냥 바로 이렇게 먹는 거야.
너 잔디 멸종시키.
달달한 심술님이 별풍선 300개를 선물했습니다. 달달한.
히밥님 소화시키게 하고 싶은가봐요.
맞다, 미안. 너 소화된 거 아니지?
아, 조금 됐어, 진짜.
아, 인생 망했네, 인생 망했네. 인생 망했네. 맛있다.
덕자야 오늘 히밥이 음식 좀 해주지 애가 너무 야위였잖아.
충격 먹었어. 얘 때문에 멀쩡히 영업하는 가게가 문을 닫았다고. 간판을 6시에 내렸어요.
안녕하세요. 바로 제가 셔터맨입니다. 안녕하세요. 무인도 괜찮죠? 내가 무인도 와서 재밌게 해볼게요. 아, 나는 모자 씌워준 줄 알았어. 이거 모자 아니야, 이거?
얘는 중국어 거의 내 꿀팁으로 하거든요.
你好，我叫喜欢。
와, 한쌍치.
你很漂亮。
덕자 코리코리님이 별풍선 10개를 선거.
아, 진짜. 오케이.
아, 이제 요리가 시작됩니다. 이게 바로 섹시입니다, 여러분.
딱 봤을 때 마늘 기름을 먹는 것 같다 하면은 봐봐.
먹어!
아니야, 안 먹잖아 지금. 어?
너는 히밥이야.
마늘 넣는데 이제 전국적으로 이거 초약불로 해야 돼요. 진짜 약불 중에서 초약불. 그러면 이제 새우를 예, 뭘 넣어도 되는데 일단 새우를 넣을 때 새우는 비리스가 나기 때문에 청주나 맛술에 재우는 걸 추천합니다.
응, 맛술이에요?
이건 맛술이에요.
그 후추 때문에 칼칼칼, 칼칼칼, 칼칼칼.
이제부터 시작이야. 내 꿈을 향해.
꿈을, 내 꿈을 위한 여행 피카츄!
이게 물이 됐어요, 물이. 언니가 술 깼을 때 맛있게 해줄게. 아니, 나는 솔직히 말하면 나 요리 대박 잘하는데.
맞아.
오늘 망했어. 킹 먹고.
맛있는데, 진짜?
맛있다고요? 뻥치지 마요.
진짜 맛있는데? 덕자 언니가 이상한 거예요, 여러분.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응, 맛있어.
혹시 면 좀 있나요?
네, 더 있어요. 이게 더 맛있어요.
면접이요?
이게 더 맛있어.
맛있어요?
너무 맛있는데요?
봐봐, 맛있다니까.
진짜로?
네.
응. 진짜라니까. 아, 이거 진짜 마지막. 찐막, 찐막.
야.
와. 와, 이거 미쳤다.
언니 사랑해 안 사랑해?
와, 사랑해. 진짜 더 사랑해.
와! 아니야, 한 숟가락을 일단 먹여드리고. 매니저님! 야, 정말 맛있어?
응. 진짜 레알.
밥 주세요, 밥!
나 이렇게 늦은 줄 몰랐어.
나 지금 한 9시, 10시?
10시. 10시인 줄 알았어.
11시인 줄 알았어. 죄송해요.
안녕.
더! 밥!
그래! 예!